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콩나물과 미역줄기 초무침하고 남은 재료들 콩나물과 미역줄기로 볶음과 콩나물국을 하겠습니다. 콩나물국은 육수 3대접 넣었습니다. 콩나물을 그냥 끓기 전에 바로 넣어주겠습니다. 조선간장 한 수저 넣어줍니다. 맛소금 반 수저 넣어줍니다. 콩나물 끓는 동안 양파와 청양고추, 대파 썰어둡니다. 고춧가루를 넣지 않고 맑게 끓이겠습니다. 후추 넣어줍니다. 끓기 시작 한 5분 정도 됐습니다. 청양홍고추 넣어주고 마지막 대파 넣어줍니다. 맑은 콩나물국이 완성이 됐습니다. 무침하고 남은 미역줄기로 볶음을 하겠습니다. 줄기 많은 한 대접입니다. 양파 4분의 1쪽하고 청양 홍고추 2개 썰었습니다. 기름 3수저 넣습니다. 마늘 1수저 넣습니다. 미역줄기 넣습니다. 양파 넣어줍니다. 맛소금 넣어줍니다. 후추 넉넉하게 넣어줍니다. 빠지면 청양고추도 넣어줍니다.
올리고당 반 스푼만 넣어줍니다. 참기름 한 스푼 넣고 볶아줍니다. 참깨 넣어줍니다. 비린맛 없이 오독오독한 미역줄기를 맛있게 완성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